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이십오 일 복된 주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하나님 말씀 앞에 나오신 성도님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창세기 십팔 장 이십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이르시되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 죄악이 심히 무거우니 내가 이제 내려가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내게 들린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내가 보고 알려 하노라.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그 성중에 의인 오십 명이 있을지라도 주께서 그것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이까? 주께서 이같이 하사 의인을 악인과 함께 죽이심은 부당하오며 의인과 악인을 같이 하심도 부당하니이다. 세상을 심판하시는 이가 정의를 행하실 것이 아니니이까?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만일 소돔 성읍 가운데에서 의인 오십 명을 찾으면 그들을 위하여 온 지역을 용서하리라. 아브라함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티끌이나 재와 같사오나 감히 주께 아뢰나이다. 오십 의인 중에 오 명이 부족하다면 그 오 명이 부족함으로 말미암아 온 성읍을 멸하시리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사십오 명을 찾으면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아뢰어 이르되 거기서 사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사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시옵고 말씀하게 하옵소서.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거기서 삼십 명을 찾으면 그리하지 아니하리라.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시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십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려 하시나이까? 이르시되 내가 십 명으로 말미암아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호와께서 아브라함과 말씀을 마치시고 가시니 아브라함도 자기 곳으로 돌아갔더라. 아멘. 어, 성도님들 안녕하십니까? 벌써 오월의 마지막 주일입니다. 어, 시간이 정말 빠르게 지나가고 있네요. 어, 제가 살고 있는 이 호주 시드니는 이제 가을로 접어드는 환절기라서 일교차가 굉장히 큰데요. 주변에 감기에 걸리신 분들도 많습니다. 저도 목이 좀 아픈데, 어, 모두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지난 주일 내용과 이어지는 이야기입니다. 아브라함의 극진한 환대와 대접을 받은 나그네들이 내년 이맘때 다시 그들에게 찾아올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그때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는 그런 놀라운 소식을 말해주고 다시 그들의 갈 길을 찾아 떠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그 나그네들이 그냥 평범한 나그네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보내신 천사들이라는 것과 또 그 중에 한 분은 하나님 자신이 친히 사람의 몸으로 나타나신 것임을 알고 못내 아쉬워하는 마음으로 아주 멀리까지 배웅을 나갔던 것 같습니다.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말씀에 보면 그런 아브라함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내가 하려는 것을 아브라함에게 숨기겠느냐 말씀하시면서 아브라함은 강대한 나라가 되고 천하 만민은 그로 말미암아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라고 아브라함을 다시 한번 축복하시면서 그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축복하시는 이유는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속한 자식과 권속들이 여호와 하나님의 도를 지켜 의와 공도를 행하게 하려 함이며 여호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던 그 모든 일을 이루려 하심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의와 공도를 행하는 것은 무엇을 말하는 것인가요? 그것은 바로 아브라함과 아브라함에게 속한 모든 자식과 권속들이 하나님의 자녀들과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서 여호와 하나님의 도를 지켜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기들 마음대로, 자기들 생각대로, 자기들 하고 싶은 대로 사는 그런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귀하게 여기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자녀답게, 하나님 백성답게 그분의 뜻대로 순종하며 그렇게 살아가는 삶, 그것이 바로 가장 행복하고 참된 만족을 얻게 되는 그런 복된 삶이라는 것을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알려주셨고 또 그 복된 삶으로 초대하셨던 것입니다. 아, 그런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받은 아브라함은 얼마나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아, 마음이 든든했을까요? 바라기는 아, 저와 모든 성도님들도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며 사는 의와 공도를 행하는 아, 그런 은혜와 축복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제 그런 은혜와 축복의 삶을 살지 못하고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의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안타까운 사람들의 소식도 말씀해 주셨는데요. 아, 그것은 바로 소돔과 고모라에 살고 있던 사람들의 소식이었습니다. 아, 오늘 본문 말씀 이십 절과 이십일 절 말씀에 보면 소돔과 고모라에 대한 부르짖음이 크고 그들의 죄악이 심히 무겁다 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친히 직접 내려가셔서 그 모든 행한 것이 과연 하나님께 들린 그 부르짖음과 같은지 그렇지 않은지 그것을 알아보기 위해 지금 소돔과 고모라로 내려가시는 길이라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어, 우리가 무슨 드라마나 사극 같은 걸 보면 가끔씩 그 한 나라의 왕이 서민들의 그 평범한 옷을 입고 서민들의 생활과 고충을 살펴보기 위해 어, 그렇게 암행 출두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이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아주 극에 달했다는 소식을 들으시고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전에 그것을 직접 어, 확인하시기 위해 지금 소돔과 고모라로 내려가시는 길이었다라는 것이요. 아, 하나님과 천사들의 그 방문은 그냥 한가하게 뭐 휘 돌아보기 위한 것이 아니라 지금 심각한 죄악으로 가득한 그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시기 위한 어, 그 마지막 최종 심판을 앞둔 아주 두렵고도 중엄한 어, 그런 방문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이런 두렵고 떨리는 말씀을 들은 아브라함의 마음속에 어, 누가 번뜩 생각이 났을까요? 아, 그건 바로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고 나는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겠다라고 했던 어, 자신의 조카 롯이 생각나지 않았겠습니까? 어, 롯은 자신의 눈으로 보기에 화려하고 풍족한 어, 그런 소돔과 고모라 땅이 포함된 쪽으로 어, 가게 되었고, 그곳에서 살고 있을 자신의 조카 롯이 아브라함은 생각이 났을 겁니다. 아, 거기 내 조카 롯이 살고 있는데, 아, 그 조카 죽으면 안 되는데, 아, 그런 걱정이 들었던 것이죠. 아, 비록 마지막이 좀 아, 버릇없고 좀 매, 매정해 보였지만 그래도 한때는 자신이 아끼고 또 의지했던 사랑하는 조카였기 때문에 아, 그 조카가 죽으면 안 되는데 이제 이런 생각이 아, 아브라함에게 들었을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참 정도 많고 아, 착한 그런 사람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어, 무슨 말도 안 되는 제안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이십삼 절, 이십사 절 말씀에 보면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실 수 있습니까? 그 성중에 의인이 오십 명이 있다면 주께서 그곳을 멸하시고 그 오십 의인을 위하여 용서하지 아니하시리까, 그렇게 얘기합니다. 다른 번역에 보면 주께서 정말 의로운 사람을 악한 사람과 함께 멸망시키시면 되겠습니까? 만일 그 성에 오십 명의 의로운 사람이 있다면 그래도 그 성을 멸망시키시겠습니까? 아니면 그 오십 명의 의로운 사람을 생각해서 그 성을 용서하시겠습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이십육 절에 보면 만일 내가 소돔성에서 의로운 사람 오십 명을 찾을 수 있다면 그들을 생각해서 그 성을 용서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말합니다. 혹시 그 중에 다섯 명이 부족하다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만일 내가 소돔성에서 의로운 사람 사십오 명을 찾을 수 있다면 그들을 생각해서 그 성을 용서하겠다. 그랬더니 아브라함이 또 말합니다. 혹시 의로운 사람 사십 명이라면요. 혹시 삼십 명이라면요. 혹시 이십 명이라면요. 아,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만일 내가 소돔성에서 의로운 사람 사십 명, 삼십 명, 혹은 이십 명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그들을 생각해서 그 성을 용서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아, 그러자 아브라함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말했습니다. 삼십이 절에 아브라함이 또 이르되 주는 노하지 마옵소서. 내가 이번만 더 아뢰리이다. 거기서 열 명을 찾으시면 어찌하시려나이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만일 내가 소돔성에서 의로운 사람을 열 명이라도 찾을 수 있다면 그들을 생각해서 그 성을 용서하고 멸하지 아니할 것이다. 하나님의 이 말씀을 끝으로 더 이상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묻지 않았고 입을 닫았습니다. 어, 사실은 원래 처음부터 뭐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의 죄악이 심히 무겁고 또 하나님의 심판이 이제 임박했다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아브라함이 들었을 때부터 사실 아브라함은 하나님과 이런 말도 안 되는 딜을 할 자격도 없고 해서는 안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지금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것처럼 뭘 잘 모르셔서 이 소돔과 고모라를 심판하려고 하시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생각하는 것처럼 의인과 악인을 함께 멸하시는 그런 어리석은 분이거나 또 온 세상을 심판하시는 하나님께서 절대로 불의한 그런 재판장이 아니시기 때문인 것이죠.
우리 하나님께서는 어떤 재판장보다 가장 지혜로우시고 가장 공의로우시며 가장 놀라운 재판장이시라는 걸 우리는 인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시편 칠십오 편에 보면 내가 오만한 자들에게 오만하게 행하지 말라 하며 악인들에게 뿔을 들지 말라 하였으노니 너희 뿔을 높이 들지 말며 교만한 목으로 말하지 말지어다. 무릇 높이는 일이 동쪽이나 서쪽에서 말미암지 아니하며 남쪽에서도 말미암지 아니하고 오직 재판장이신 하나님이 이를 낮추시고 저를 높이시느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과 이 역사의 모든 흥망성쇠는 그냥 어느 날 어쩌다 보니 하루아침에 우연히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역사를 홀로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 가운데 한치의 오차나 실수 없이 하나님의 뜻대로 완벽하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절대 주권이라고 말하는 것이에요. 이 세상 어느 한 구석도 하나님의 다스림이 미치지 않는 구석은 한 구석도 없다라는 것이 우리의 신앙의 고백인 것입니다. 특별히 우리가 잘 아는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처럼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기 때문에 말 그대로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계획대로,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모든 것은 진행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으며 신뢰하며 어떠한 상황과 환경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붙잡고 오늘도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이 왜 이렇게 소돔과 고모라를 향한 심판을 듣고 뭐 의인 오십 명, 사십오 명, 사십 명, 삼십 명, 이십 명, 열 명 이러는 줄 아셨을까요? 모르셨을까요? 당연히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마음을 아셨습니다. 아, 말씀드린 것처럼 거기에 사는 자기 조카 롯과 또 롯의 가족들도 있는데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죽게 될까봐 아, 걱정해서 이런 말도 안 되는 딜을 하는 그 아브라함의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는 잘 알고 계셨습니다.
하지만 아브라함의 이런 애타는 마음과는 별개로 그 소돔과 고모라 성에는 너무나 안타깝게도 의로운 사람이 단 열 명도 없었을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이 그렇게 걱정했던 롯과 롯의 가족들도 우리가 다음 주일에 살펴보겠지만 그렇게 의로운 사람은 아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어쩌면 예레미야 오 장 일 절 말씀처럼 거기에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했던 사람이 단 한 사람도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예레미야 오 장 말씀에 뭐라고 했습니까? 너희는 예루살렘 거리로 빨리 다니며 그 넓은 거리에서 찾아보고 알라. 너희가 만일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는 자를 한 사람이라도 찾으면 내가 이 성읍을 용서하리라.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그 예루살렘에 진리를 구하고 정의를 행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사람이 단 한 사람이라도 있다면 내가 그 성읍을 용서할 것이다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셨고 그렇게 하려고 하셨던 분인데 그 한 사람이 없었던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을 준비하면서 지금도 하나님께서는 우리 각자 있는 바로 그곳에 정의를 행하며 진리를 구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려고 몸부림치는 그 단 한 사람을 지금도 간절히 찾고 계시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단 한 사람의 그 예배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그 무너진 성벽을 막아서고 어, 기도하는 단 한 사람의 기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또 아버지의 마음을 품고 한 영혼을 귀하게 여기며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하는 한 사람의 전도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 바라기는 정말 우리가 있는 그곳에서 아, 정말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의와 공도를 행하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행복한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또 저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정말 그 소돔과 고모라의 모든 안타까운 죄악을 바라보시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말씀대로 살려고 하는 사람이 오십 명이 없고 사십오 명이 없고 사십 명도 없고 삼십 명도 없고 이십 명도 없고 단 열 명도 없었기 때문에 정말 그 소돔과 고모라는 그렇게 멸망을 당하고 말았던 것을 우리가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오늘도 하나님이 찾으시는 아버지 그 단 한 사람의 예배자, 아버지 단 한 사람의 그 기도자, 단 한 사람의 전도자 되기를 원하오니 주여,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각자의 삶의 그 일터에서 삶의 터전 가운데 정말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그 단 한 사람의 예배자, 단 한 사람의 그 기도자, 단 한 사람의 전도자가 바로 우리 성도님들과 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해서 정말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복된 삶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우리가 발을 딛고 있는 그 삶의 터전 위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하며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하는 놀라운 축복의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아브라함과 같은 아버지 그런 놀라운 복의 근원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 모든 성도님들과 아버지 저희들의 삶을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하실 주님을 기대합니다. 찬양하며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